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신제품 엉덩이탐정 종이접기 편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접기가 종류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몇 편에 걸쳐서 나눠서 시간에 따라 나눠가지고 여러분께 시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볼게요. 자, 기호와 기본 종이접기 나와 있고요. 차례로 이렇게 엉덩이 탐정 사무소에 또 세기의 개도 경공경찰서 캐릭터, 마을 주민들 캐릭터 이렇게 접게끔 나와 있고요. 자, 색종이가 안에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색종이가 들어가져 있고요. 첫 장 한번 넘겨보시면, 자, 엉덩이탐정부터 접게 되어 있어요. 엉덩이 탐정이 두 종류가 되던데, 일단 시간 되면 엉덩이탐정 2까지 오늘은 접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연 엉덩이 탐정 1의 머리 접기인데요.
시작해 볼까요?
자, 이 양쪽을 중심선에 맞춰서 뒤로 접으라고 되어 있어요. 이 선에 따라서 뒤로 이렇게 접어주시고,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선 따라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선을 따라서 뒤로 이렇게 뒤집어서 접어주시고요. 선 따라서 이것도 이렇게 잘 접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쪽 선을 따라서 비스듬히 뒤로 접어내리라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 이쪽 선을 따라서 자, 양쪽 다 뒤로 접어서 넘겨주시고요. 자, 선을 잘 따라서 접어주시는 게 포인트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요것만 마지막으로 접어서 넘겨주시면 엉덩이탐정 1의 머리 접기가 완성이 되고, 엉덩이 탐정 1 몸통 접기인데요.
고요.
자, 이 상태에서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이 선에 맞춰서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고 이쪽 선에 맞춰서 또 안쪽으로 이렇게 조금 선이 좀 덜 맞는 것 같은데 여튼 선 따라서 접어야 되겠죠. 잘 접으려면 이렇게 접어주셨고, 자, 그 다음에 양옆을 펼쳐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접고 이렇게 이렇게 쌍배 접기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쌍배접기, 쌍배접기. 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 선을 따라서 아래로 내려주세요. 자, 이렇게 되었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뒤집어 주시고요. 자, 이 선을 따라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줘 보래요. 이렇게, 여기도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러면 이런 상태가 되는데, 여기에서 이 선을 따라서 또 바깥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라고 하네요. 이렇게 접어주시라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뒤로 돌려주시고, 이 부분을 들어서 접어주라는데, 여기 보시면 이 선 있잖아요. 이 선. 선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네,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셔서 선을 따라서 눌러주시는데, 들어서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접혀졌겠는데, 자, 이 상태에서 뒤집어 주시고요. 자, 여기서 이 끝에 부분을 뒤로 접어주세요. 뾰족한 부분을 접어주시고, 이렇게 접어주시고, 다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렇게 끝에 선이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자, 접어주셨죠? 그러면 이제 몸이 완성되는데, 여기다가 아까 완성된 머리와 몸통을 붙이면 완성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이면 완성인데, 자, 이렇게 해서 제일 큰 것 같아요. 크기가. 첫 번째 엉덩이탐정 1 이렇게 완성을 해보았습니다. 그 다음 2, 엉덩이탐정 2 만들어 볼게요. 접어볼게요. 두 번째 머리 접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뒤집어 주세요. 자, 이 선을 따라서 접어주세요. 네. 또 이렇게 하셔서 접어주시고, 그 다음 뒤로 내려서 접어주세요 되어 있는데요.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내려서 접어주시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쪽을 좀 접어줘야 되겠네요. 이 선 따라서 일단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어주셨죠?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한번 접어주시고, 이쪽도 이렇게 한번 접어주시고 해서 위쪽으로 당겨서 올리면서 중심에 모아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되었죠? 자, 이 상태에서 돌려서 뒤집어요 되어 있죠? 자, 이 선을 따라서 한 겹을 접어서 내린대요. 이렇게. 자, 그 다음 이 상태에서 한 겹을 뒤로 접어 내려요. 그러면 이건 같은데요. 이것이 이렇게 해서 뒤로 한 겹만 접어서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을 내려서 안쪽으로 접어 넣어요 돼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접어 넣어주시고, 그 다음 이쪽 선을 바깥으로 이렇게 뒤로 접어서 올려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 뾰족한 부분을 뒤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뾰족한 부분들을 이렇게 하시면 엉덩이탐정 두 번째 머리 완성이 되었고요. 근데 몸통 접어볼게요. 몸통 접기 이 그림 상태에서 뒤집어 주시고요. 중심선에 맞춰서 문접기로 접어야 되어 있는데, 참 이렇게 해야 되겠네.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또 쌍배접기 기본 형상에서 아까 이것도 또 펼쳐주시고, 자, 쌍배접기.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양쪽을 이렇게 접어주시고, 자, 이 선을 따라서 내려주세요. 아까랑 같네요. 똑같네. 네. 자, 그 다음에 뒤집어 주시고, 자, 이 선 따라서 아래로 내려 접어주세요. 이 선 따라서 또 내려 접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 이 선 따라서 위로 올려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선을 따라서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그리고 뒤집어 주시고요. 자, 들어 올려서 아까처럼 접어 주셔야 되는데, 자, 여기에 이 선이 있죠. 선을 따라서 쪽으로 접어서 들어 올려서 접어주세요. 그러니까 이거죠. 이렇게. 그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들어 올려서 쪽으로 들어 올려서 이런 식으로 접어 주십시오. 자, 이렇게 되었죠? 자, 여기서 또 뒤집어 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해주시고, 자, 뒤집어 주셔서, 자, 뒤로 접어 올려요. 자, 이렇게 접고, 또 여기는 앞으로 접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접으셨으면 이 선을 따라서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서 뒤로 넘겨주세요. 자, 그리고 이쪽 부분, 뾰족한 부분을 뒤로 이렇게 넘겨주시면 몸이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아, 참, 여기를 안 접었네요. 이렇게 뒤로 여기도 넘겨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하시면 몸이 완성이 되었고, 아까 그럼 머리 부분도 붙여서 합체를 해서 완성해 볼게요. 그래서 엉덩이탐정 두 번째 또 완성을 해봤고요. 브라운까지 접어도 되겠는데요, 오늘. 그러면 브라운까지 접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접기인데요. 이 상태에서 뒤집어 주시고, 자, 이 선을 따라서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바깥에도 선 표시가 있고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선을 따라서 바깥으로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자, 이런 상태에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 선을 따라서 또 안쪽으로 접어주시고, 그 다음 다시 이쪽 선을 따라서 바깥으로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뒤집어 주시고요. 계단 접기로 접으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선하고 이 선을 접을 거예요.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서 계단 접기니까 이렇게인 것 같아요. 이렇게 내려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런 다음 자, 뒤집으셔서 이 선을 따라서 아래로 내려 접어주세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선을 따라서 다시 위로. 자, 뒤집어 주시고, 자, 이거 선을 조금 잘 따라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끝에 뒤에를 약간 뒤로 접어서 넘겨주시고, 이쪽 선을 따라서 바깥으로 뒤로 이렇게 넘겨서 접어주시고, 이쪽 선을 따라서 바깥으로 접어서 넘겨주시고요. 자, 이 모서리 부분도 이렇게 끝에 부분을 뒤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 밑에 부분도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쪽만 넘겨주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뒤로 접어 넘겨주시면 브라운 머리가 간단하게 완성이 돼요.
완성이 되었고요.
자, 이 상태에서 뒤쪽으로 접어주시고 넘겨주시고 양쪽을 이렇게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번에도 다 쌍배접기네요. 쌍배접기. 양쪽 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자, 이 상태가 됐으면 이 선을 따라서 아래로 또 내려 접어주세요. 아니다, 이쪽 선을 따라서 내리라고 되어 있네요. 위쪽 선, 이게 아니고 이쪽 선을 따라서 또 이렇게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이 들어 올려 속을 펼쳐야 되어 있는데, 자, 그러면 이걸 일단 조금 접어서 접은 다음에 만들어 이렇게 했으면 들어 올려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라는 소리였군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그럼 한번 조금 접어주고 선을 따라 접어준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뒤집으셔서 위로 올려 접어요 되어 있는데, 자, 이거를 여기 이게 위로 이렇게 올리라는 소리였군요.
이 선을 따라서 위로 접어서 이쪽도 마찬가지로 또 접어서 이렇게 이렇게 접어 올려주시고, 그 다음 뾰족한 부분들을 다 접으시면 완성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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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렇게 이렇게 주시면 몸이 완성되었고, 또 브라운 얼굴이랑 다시 붙여볼게요. 브라운 1 종이접기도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그럼 브라운 2까지 완성시켜 볼게요. 브라운 2 머리 완성됐고요. 자, 브라운 2 몸통 얼굴 다 만들어 봤고요. 합체해서 완성시켜 볼게요. 그래서 브라운 2까지 완성시켜 엉덩이 탐정 종이접기 1편으로 엉덩이탐정 종이접기 1, 2, 그 다음에 브라운 종이접기 1, 2편을 해서 총 4편을 여러분께 종이접기 시연을 해드렸고요. 다음에는 궤도유 종이접기 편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